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NL 기능의학TV 김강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디톡스 네 번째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정리해 보려고 하는 것은 미세먼지, 중금속, 환경호르몬 이런 것들과 디톡스가 어떤 상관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보고, 그리고 우리가 피해야 할, 멀리 해야 할 그런 식품들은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사실 요즘처럼 환경이 오염된 상황에서는 미세먼지, 중금속, 환경호르몬 이런 것들을 우리 쉽게 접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디톡스 할 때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내용들을 정리해 볼 거거든요. 궁금하시면 영상을 계속 봐주세요. 우리나라에서 미세먼지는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요 아래 요 숫자는 크기가 10마이크로미터 그런 뜻이고요. 요거는 2.5 마이크로미터 뭐 그런 뜻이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100 마이크로미터에 이르지 못하면 이게 이제 기관지인데 기관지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0 마이크로미터 아래로 떨어지면은 이때는 기관지를 이제 통과할 수 있다는 거고요. 4 마이크로미터 이거보다 아래로 떨어지게 될 것 같으면은 폐포에 이르러서 만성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 그런 뜻이거든요. 미세먼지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건강상의 문제는 단지 기관지에 미치는 영향 수준에서 접근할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중금속에 의해 발생하는 문제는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자체가 독으로 작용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한번 체내에 유입되면 계속 쌓여 지속적인 피해를 입힌다는 점이죠. 미세먼지가 아니더라도 현대를 살고 있는 인류는 중금속 오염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죠. 중금속은 혈액과 함께 혈관을 타고 돌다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 희석되는 그런 게 아니고 조직에 깊숙이 박힙니다. 조직에 쌓인 중금속은 인체의 대사 과정을 방해해서 피로와 면역력 약화 등을 유발하는데, 이 과정은 빠르게 진행되는 게 아니라 서서히 지속적으로 계속되어 중독이라 합니다. 자, 보통 중금속 그랬을 때 이 중이란 말은 이 무겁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중금속 그러면 heavy metal 그렇게 부릅니다. 우리 인체에 독성을 주는 그런 중금속, 그게 문제죠. 예를 들어서 이제 수은, 카드뮴, 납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혈액 속의 농도가 상당히 높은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수은, 납, 카드뮴 이런 중금속과 비소 중독, 중금속은 아니지만 알루미늄과 같은 것들이 요주의 대상입니다.
몸에 좋다는 아연, 철, 구리 등에도 과도하게 노출되면 독성을 일으킵니다. 예를 들면 윌슨병 같은 것이 있는데 구리가 몸에 과도하게 축적되는 유전질환으로 뇌와 간에 영향을 주는 질병이죠. 중금속은 체내에서 다른 미네랄과 경쟁을 합니다. 중금속이 우리 몸 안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게 순수한 원소 상태가 아니고 수은 이가이온, 카드뮴 이가이온, 납 이가이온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이가이온이 많은데, 이렇게 되면 요것들이 단백질과 결합을 합니다. 단백질은 우리 인체 내에서 아주 중요한 물질 아닙니까? 이거하고 결합을 하면은 잘 빠져나가지 않겠죠. 단백질이 오줌을 통해서 빠져나가면 요단백이라는 질병이 되는데 좀 곤란한 질병 아닙니까? 자, 그래서 중금속이 단백질하고 결합을 하면은 다른 금속, 예컨대 칼슘도 그렇고요, 철 같은 것도 있고, 철은 2가, 3가 요것들이 모두 작용을 하죠. 아연 같은 것도 있고, 구리도 있고 그럴 겁니다. 여러 가지 미네랄들이 있을 텐데 마그네슘도 있을 것이고요. 그런데 이런 미네랄들하고 중금속이 경쟁을 합니다. 이것들도 역시 적당한 자리를 단백질하고 결합을 한다든가 이렇게 꿰차고 있을 텐데 그 자리를 중금속이 밀어버리고 자기가 대신 차지하는 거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마그네슘, 아연 같은 미네랄이 몸의 대사 과정에서 촉매와 같은 역할을 하는데, 이런 미네랄이 들어갈 자리를 중금속이 차지해서 대사를 방해하면 미네랄 결핍과 같은 증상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중금속에 의한 급성 중독이 물론 중요할 때도 있죠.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다루는 것은 만성 중독에 의한 문제를 말합니다. 미세먼지는 중금속뿐만 아니라 환경 호르몬도 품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유방암, 갑상선암 환자들에 대한 환경독소, 즉 환경호르몬, 요 수치가 매우 높게 나타났다는 부산 소재 기능의학병원의 검진 결과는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여성들의 유방이나 갑상선은 호르몬에 민감한 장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환경 호르몬 그러면 xenoestrogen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xenoestrogen이라고 하는 것은 에스트로겐이 여성 호르몬 아닙니까? 이거하고 닮았다, 유사 에스트로겐 그렇게 부르죠. 그런데 이 중에서 제일 유명한 거 두 가지를 고르라 할 것 같으면은 일상생활에서 흔히 신경 좀 많이 써야 할 거 BPA 그리고 phthalate. 이 phthalate라고 하는 것은 가소제 그렇게 부르거든요.
요것들이 이제 가장 유명한 환경 호르몬입니다. PVC가 굉장히 딱딱하죠. 그것에다가 이 프탈레이트를 넣어주면은 말랑말랑해지거든요. 그렇게 만드는 어떤 물질이다. 그래서 가소제 이렇게 부릅니다. 이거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그런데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좀 더 신경 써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중국산 장난감이라든가 이런 것들 PVC로 만드는 것들이 많은데, 지우개 같은 것도 PVC로 만들거든요. PVC가 아닌 것도 있는데, 지우개에 볼펜이 딱 달라붙어서 잘 안 떨어지던 경험들 아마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럼 왜 그러냐면은 PVC로 만든 지우개에 프탈레이트가 볼펜 껍질에 약간씩 나오면서 볼펜 껍질을 녹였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쨌든 이렇게 BPA 그리고 프탈레이트 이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좀 신경 써야 할 그런 물질들이거든요. 환경 호르몬은 체내에서 여성 호르몬처럼 작용하기 때문에 갑상선, 유방, 자궁, 난소 등의 혹 또는 염증과 같은 그런 질환을 유발합니다. 우리나라처럼 미세먼지가 심한 곳에서는 마땅히 해야 할 검사인데 수요도 없고 보험 혜택도 없다 보니 검사를 할 기관조차 없습니다. 특히 여성들에게 호르몬 교란을 일으키는 물질의 유입원으로는 미세먼지, 토양, 대기, 물뿐만이 아닙니다. 소, 돼지, 닭 등을 살찌게 만들기 위해 주입한 성장 호르몬, 항생제 등은 가축의 체내에 축적된 상태에서 식품으로 가공되어 사람에게 유입됩니다. 이런 물질들이 유방암, 갑상선암 등을 유발하는 데 일조합니다. 저탄고지 식단을 적용하는 사람들 중 가공육을 많이 먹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탄고지 후 암에 걸렸다는 말이 나오는 것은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먹을 것을 주의해야 하는 이유라고 볼 수 있겠죠? 건강은 인생이 달린 문제인데 환자가 먹는 것에 유난을 떨어야 하는 이유는 이 때문입니다. 몸 안의 미네랄 금속 이온은 대부분 단백질과 결합합니다. 그렇다면은 수은, 납, 카드뮴 이런 중금속 이온도 예를 들어서 수은 이온 아니면 카드뮴 이온, 납 이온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도 당연히 단백질과 결합하겠죠. 그러면 미네랄이 차지하고 있는 그 자리를 밀어내고 이놈들이 자리를 차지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EDTA는 금속 이온과 결합하는 능력을 가지는데 중금속, 납, 수은, 카드뮴 이런 것들이 미네랄과 경쟁을 합니다. 그런데 좀 더 강하게 결합한다는 얘기죠.
EDTA chelation 요법은 EDTA를 비타민, 미네랄 등 함유한 수액에 섞어 정맥을 통해 투여하면 중금속과 결합해 체외로 배출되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치료 시 보통 나트륨 또는 칼슘과 결합된 형태의 EDTA를 사용하는데 EDTA는 납, 카드뮴, 수은, 비소, 알루미늄 이런 것들에 대한 친화력이 더 높다는 점을 이용하는 것이죠. 지금은 EDTA chelation 치료에 대한 학계의 관심도 많이 높아서 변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EDTA chelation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이 chelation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집게 알죠? 집게, 개. 개의 집게발로 금속이 이렇게 있으면 개의 집게발로 이렇게 꼭 물듯이, 그림을 제가 잘 못 그려서 개의 집게발로 이렇게 꼭 물듯이 이렇게 가령 수은 이온이 있으면 이 수은 이온을 EDTA가 이렇게 꽉 물어서 갖고 나간다, 그 얘기입니다. 여기 그림이 있죠? 요 위치가 바로 금속 이온이 있는 위치입니다. 금속 이온이 이렇게 있으면 뺑 둘러싸서 집게발처럼 금속 이온을 물고 나간다. 그러면 금속 이온을 무는 것이 바로 EDTA입니다. 자, 그래서 chelation 요법이라고 하는 게 혈관을 통해 약물을 투여함으로 당뇨와 같은 혈관 질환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즉 NIH에서 실시한 chelation 요법의 임상시험 결과에 따르면 심장질환, 뇌졸중, 당뇨병이 각각 18%, 23%, 39% 감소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중금속 해독을 위한 chelation은 꼭 병원에서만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디톡스에 효과가 있는 식품들이 있는데 고수, 생강, 마늘, 밀크시슬, 스피룰리나, 클로렐라, 보리싹, 블루베리, 레몬즙, 녹차 등의 항산화 식품, 비타민 B와 비타민 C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과일, 채소는 반드시 유기농이나 무농약 제품으로 섭취해야 하고 제초제를 사용하여 재배한 식자재와 이를 이용해 만들어진 가공식품이나 조리식품은 피해야 합니다. 영양소를 움켜쥐고 놓아주지 않는 고유의 성질로 인해 디톡스에 방해가 되기 때문이죠. 우리나라는 비소오염이 적어 안전한 편이지만 방글라데시는 세계적으로 비소오염이 가장 심각한 국가 중 하나로 쌀에 비소를 함유하고 있어 해독에 방해가 됩니다. 또한 쌀 시럽은 이유식, 과자, 간식류에 많이 사용되는데 시럽 내 잔류 비소의 양이 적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참치와 같은 상위 포식자인 생선은 수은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피하는 것이 좋고 음주도 간의 해독작용을 방해하므로 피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으로 디톡스에 관한 내용을 모두 정리했습니다. 물론 이것만으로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우리가 먹는 것 그리고 운동의 생활화 이런 것을 통해서 생활습관 자체를 고치려는 노력, 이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걸 통해서 우리 몸 안의 독소도 지속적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끔, 사실 독소는 우리 몸 안에서 우리가 먹는 게 있고 환경으로부터 이렇게 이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흡수되는 게 있으니까 계속 독소가 들어오거든요. 그런 것을 어떻게 잘 슬기롭게 처리하는지 이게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 몸의 생활 습관 이런 것을 고쳐서 실천을 하면 어느새 우리 몸은 좋은 상태가 유지되는 그런 좋은 몸으로 만들어질 겁니다. KNL은 내 건강과 가족의 건강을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건강에 대해 유익한 정보, 그리고 과학적으로 검증된 정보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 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건강해지고 더욱 행복해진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